이제 어느 정도 출근에 익숙해진 어느 날이었다. 그날 내 인생의 사건은 터지고야 말았다. 아침부터 어수선한 분위기에 내 기분도 어수선해졌다. 모든 직원들이 다 갈리고 있었다. 마치 다음 차례는 나라는 듯이. 그렇게 어영부영 어수선한 분위기에 내일 뵙겠습니다 라는 말로 퇴근을 했다. 다음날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그날은 느긋하게 출근했다. 앞으로 벌어진 일은 감히 예상조차 하지 못했다. 아니, 조금은 예상했다. 출근하자마자 불안했는데 왜 불안한 예감은 틀리지 않는지 텅 빈 사무실에 도착하자마자 나는 다시 본사로 불려가게 되었다. 내가 출근한 사무실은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서 공중분해되고 말았다. 이제 다시는 그 사무실에 출근한 일은 없을 것이다. 급하게 짐을 챙기고 다시 본사로 출근을 했다. 다다음 날이면 원래 내가 하던 업무를 이어받을 사람이 올 것이고 나는 내가 하려고 했던 회사는 공중분해된 채 덩달아 나도 함께 공중에 붕 뜨고 말았다. 인덕이 없는 걸까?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곳에 입사한 것이 실수였을까? 오만 가지 생각이 눈앞에 스치는데 비는 엄청 내려친다. 내리는 비가 마치 내 마음 같다. 실연당한 여자처럼 우울하다. 회사는 어쩌면 내가 스스로 그만두길 기다리는 걸지도 모르겠다. 차라리 나에게 나가라고 말을 해줘. 그게 덜 속상할 것 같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마음에 답답하기만 한 시간이 흘러간다. 우체국에 가야 한다고 해서 내가 가겠다고 말했다. 비가 많이 와서 평소라면 망부석처럼 사무실에 붙어 있었을 텐데 불편해서 나가고 싶었다.
이곳은 이제 내 자리가 아닌 거다. 그래서 그냥 그곳에 있는 것조차 불편한 거지. 그렇게 나는 흠뻑 맞은 비 때문인지 신경성인지 다음날 몸살로 쓰러졌다. 그리고 다음날 출근하지 않았다. 당장 다시 내일은 어디로 출근해야 하는지, 도대체 내가 있을 곳이 어딘지 혼란스러운 여우별의 일기였다.